네, 이번에는 가능형을 살펴보실 겁니다. 가능형은 동사만 가능형으로 만들 수 있어요. 만약에 형용사로 가능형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이 형용사를 동사형으로 바꿔서 가능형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네, 만드는 방법 빠르게 살펴보면 1그룹 동사는 끝에 글자를 에단으로 바꾸고 루를 붙이면 되는데 이 단은 모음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쿠잖아요. 그럼 끝에 글자를 이케로 바꾸는 거예요. 우 발음을 에 발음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이걸 에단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루를 붙여주시면 되고 이 그룹은 루를 떼고 라레루를 붙여주면 됩니다. 루 떼고 라레루. 그 다음에 3그룹에 스루는 데키루로 바뀌고요. 쿠루는 코라레루로 바뀌어요. 여기 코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 하나 말씀드릴게요. 써놓으세요. 가능형으로 바뀌잖아요. 그러면 가능형 동사 전체가 다 2그룹 동사가 됩니다. 자, 보면 루로 끝났고 앞에가 에단이죠. 루로 끝났고 에단이죠. 루 앞에 2단이죠. 루 앞에 에단이잖아요. 그래서 처음 시작은 1, 2, 3그룹이었어도 가능형으로 바꾸면 전체가 다 2그룹 동사가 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가능형의 반말 형태랑 정중체 바꾸는 방법을 보실게요. 반말이라고 하면 문법적으로 이야기하면 보통체예요. 그래서 카크는 1그룹 동사인데 카케루라고 하면 2그룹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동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쓸 수 있다라는 의미의 새로운 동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2그룹 동사는 끝에 글자 루를 떼고 활용하시면 되죠. 그래서 루 떼고 나이, 타, 나카타 형 넣어서 보통체로 바꿔줄 수 있어요. 반말 형태입니다. 이번에는 정중체를 보실 건데요. 자, 보세요. 이형용사, 나형용사, 명사의 정중체는 데스형이잖아요. 동사의 정중체는 마스체죠. 그죠? 그래서 2그룹 동사니까 루를 떼고 마스, 마생, 마시다, 마생되시다 형을 붙여서 정중체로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私はこの漢字が読めます。
네, 첫 번째 예문 보시면 자, 일단은 요무죠? 이거 몇 그룹이죠? 1그룹 동사입니다. 그래서 끝에 글자를 에단으로 바꾸고 루를 붙이는 거예요. 자, 무니까 에단으로 바꾸면 매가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전체 2그룹 동사가 되죠. 그래서 내가 붙이고 싶은 게 마스다. 그러면 루 떼고 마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정중체로 읽을 수 있습니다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별표 하나 해주세요.
그 가능형 동사를 활용하실 때 앞에 오 자리에 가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국어로 하면 한자를 읽을 수 있다라서 여기를 이제 오를 넣고 싶잖아요. 근데 가능형 쓰실 때는 이 오 자리에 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山田さんはギターが上手に弾けます。
네, 악기를 치다, 뭐 기타를 치다, 피아노를 치다 할 때 弾く라는 동사를 쓰시면 돼요. 몇 그룹이죠? 1그룹 동사죠. 그래서 끝에 글자를 에단으로 바꾸고 る를 붙이는 겁니다. く니까 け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에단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2그룹 동사죠. 그래서 る 떼고 ます 붙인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고 정중체죠. 칠 수 있습니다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보시면 형용사가 뒤에 동사가 올 때 이거를 부사처럼 바꿔줘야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형용사를 부사로 바꿀 때 이 형용사는 이를 く로 바꾸고 나형용사는 다를 に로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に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뒤에 동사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기타 을을 자리에 오 말고 가 넣어주시면 돼요. 이 뒤에 있는 가능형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未成年なので、お酒が飲めません。
여러분 동사를 보면 반사적으로 몇 그룹인지를 보는 게 습관이 되셔야 돼요. 이거 몇 그룹이죠? 1그룹 동사죠. 그래서 가능형 만들 때는 에단, 루를 붙이시는 거고 이렇게 되면 2그룹 동사니까 루 떼고 붙이시고 싶은 거 붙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ません을 붙였죠. 그럼 정중체 부정형이죠. 마실 수 없습니다. 못 마십니다. 이런 의미가 되고 여기도 지금 을을 자리에 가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 ので 같은 경우에도 이유를 얘기하는데 ので는 이제 나형용사랑 명사는 여기 な가 들어가요. 명사니까 な가 들어갑니다.
キムさんは日本語を勉強したので、日本語が話せます。
네, 話す는 몇 그룹이죠? 네, 1그룹 동사입니다. 끝에 글자를 에단으로 바꾸고 る로 바꿔주시면 되고 이렇게 되면 2그룹 동사가 되죠. 그래서 る 떼고 ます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일본어를 말할 수 있습니다가 되고 여기도 을를 자리에 가가 들어가죠. 네, 주의하실 점 하나 말씀드리면 여러분 나는 영어를 말할 수 있어, 난 한국어를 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외국어를 말할 수 있다라고 할 때는 이유 말고요. 말하다 이유 말고 話す를 써주시면 돼요.
私の父は日本料理が何でも作れます。
네, 자, 作る라고 하면 몇 그룹이죠? 그죠? 1그룹이죠. 그 다음에 끝에 글자를 에단, 루로 바꾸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 2그룹 동사 되고요. る 떼고 ます가 붙었죠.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なんでも는 뭐든지 이런 의미예요.
トムさんは箸が上手に使えます。
使う라고 하면 몇 그룹이죠? 1그룹 동사죠. 그래서 끝에 글자 에단, 루가 붙는 거고요. 2그룹 동사니까 る 떼고 ます가 붙었어요. 그래서 만들 수 있습니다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아까 나형용사는 뒤에 동사가 올 때 부사처럼 바꿔줘야 된다라고 했었죠.
今、お金がありませんから、新しい携帯電話が買えません。
네, 買う는 몇 그룹이죠? 1그룹 동사죠. 끝에 글자 에단, 루가 되고요. 이렇게 하면 2그룹 동사니까 る 떼고 ません이 붙은 패턴이에요. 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중체 부정형이 되는 거고, 여기도 보면 이 을를 자리에 오가 아니라 가가 들어가 있습니다.
パクさんは日本語と中国語ができます。
네, する는 3그룹 동사죠. 가능형으로 하면 できる가 되고, 그 다음에 る 앞에 2단이니까 2그룹 동사 되는 거죠. 그래서 る 떼고 ます가 붙은 겁니다. 할 수 있습니다.
鈴木さんは辛い料理も食べられます。
네, 食べる는 2그룹 동사죠. 2그룹 동사는 る 떼고 られる 붙이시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 다시 る 앞에 에단이니까 2그룹 동사 되는 거죠. 그래서 る 떼고 ます 붙은 패턴이에요. 먹을 수 있습니다. 정중체 가능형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한자는 그 신라면 할 때 신자예요. 매울 신자입니다.
今日の夜、ちょっと会えますか？
会う는 몇 그룹이죠? 1그룹 동사죠. 그래서 끝에 글자 에단으로 바꾸고 る를 붙이고 이렇게 되면 2그룹 동사가 되죠. 그래서 2그룹 동사는 る 떼고 내가 붙이고 싶은 거 붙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만날 수 있습니까?
私の誕生日パーティーに来られますか？はい、行けます。
네, 3그룹 동사 来る는 가능형으로 할 때 来られる가 돼요. 이거 こ로 바뀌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 2그룹 동사죠. る 앞에 에단이니까. 그래서 る 떼고 ます가 붙은 패턴입니다. 올 수 있습니까? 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行く는 1그룹 동사죠. 그래서 끝에 글자 에단, る가 붙는 거고, 그 다음에 る 떼고 네, ます가 붙은 겁니다.
今日は夜10時まで図書館で勉強できます。
네, 자 보면 공부하다죠. する의 가능형은 できる가 되고요. 이렇게 되면 3그룹에서 2그룹 동사로 바뀐 겁니다. 그럼 る 떼고 ます가 붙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네, 먹을 수 없습니다 라고 하시면 食べられません이라고 하면 되죠. 食べる는 2그룹 동사니까 る 떼고 られる. 이렇게 되면 또 2그룹 동사가 되죠. る 떼고 ません이 붙은 겁니다. 그래서 정중체 부정형이 되는 거죠. 먹을 수 없습니다. 자, 보시면 寝る는 2그룹 동사죠. る 떼고 られる가 붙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2그룹 동사니까 る 떼고 ませんでした가 붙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정중체 부정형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써놓으세요. あまり는 이게 그다지잖아요. 그래서 이거 한국어도 마찬가지인데 그다지라고 하면 뒤에 부정형이 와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ません형이 붙었죠. 그다지 부정형. 이게 N1에 올라가면 あまり가 이제 너무 이런 의미의 긍정형으로도 쓰이긴 하는데 그거는 좀 패턴화되어 있어요. 쓸 수 있는 상황이 좀 정해져 있고 이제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회화에서 쓰실 때는 이 패턴. 그래서 あまり 뒤에 ない형이나 ません형 같은 부정형으로 접속을 해주시면 됩니다. 直す라고 하면 이거는 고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1그룹 동사죠. 그래서 끝에 글자 え단 る로 바꾸는 거고 이렇게 하면 2그룹 동사가 되니까 그래서 る 떼고 ませんか가 붙은 겁니다. 고칠 수 없겠습니까? 가 되는 거죠.
私はこの漢字が読めます。
私はこの漢字が読めます。
山田さんはギターが上手に弾けます。
山田さんはギターが上手に弾けます。
未成年なので、お酒が飲めません。
未成年なので、お酒が飲めません。
キムさんは日本語を勉強したので、日本語が話せます。
キムさんは日本語を勉強したので、日本語が話せます。
私の父は日本料理が何でも作れます。
私の父は日本料理が何でも作れます。
トムさんは箸が上手に使えます。
トムさんは箸が上手に使えます。
今、お金がありませんから、新しい携帯電話が買えません。
今、お金がありませんから、新しい携帯電話が買えません。
パクさんは日本語と中国語ができます。
パクさんは日本語と中国語ができます。
鈴木さんは辛い料理も食べられます。
鈴木さんは辛い料理も食べられます。
今日の夜、ちょっと会えますか？
今日の夜、ちょっと会えますか？
私の誕生日パーティーに来られますか？はい、行けます。
私の誕生日パーティーに来られますか？はい、行けます。
今日は夜10時まで図書館で勉強できます。
今日は夜10時まで図書館で勉強できます。
卵のアレルギーがありますから、私はこの料理は食べられません。
卵のアレルギーがありますから、私はこの料理は食べられません。
昨日はあまり寝られませんでした。
昨日はあまり寝られませんでした。
すみませんが、パソコンが壊れてしまったので、直せませんか？
すみませんが、パソコンが壊れてしまったので、直せませんか？